동생을 세상 밖으로 이끌어준 형이 있어 특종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노아의 동생 루카스는요, 뇌회 결손이라는 희귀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자, 이름도 생소한 이 희귀병은요, 태아 단계에서 뇌가 제대로 발달하지 못해 말을 하거나 몸을 움직일 수도 없고요. 근육 경련이나 발작도 자주 발생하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아픈 동생을 지극히 사랑하는 형 노아는요, 움직이지 못하는 동생에게 더 넓은 세상을 보여주고 싶어 정말 놀라운 결심을 합니다. 바로 동생과 함께 철인 3종 경기에 출전할 생각을 한 건데요. 자전거로 4.8km를 달리고 200m 수영을 한 뒤에 1.6km를 더 달려야 되는 진짜 철인 3종 코스였고요.
아니, 딴 걸 떠나서 저게 노아의 아이디어였다는 게 참
아, 그러니까.
형의 생각인 거죠.
형의 생각이죠.
집에만 있는 동생을 정말 밝은 세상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생각을 한 겁니다.
어. 음. 음.
혼자 뛰어도 힘든 이 길을 그것도 7살 난 노아가 줄로 연결해서 끌고 나가야 하는 건 너무나 벅찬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하지만 노아는 장장 3개월 동안 매일같이 철봉 운동으로 근력을 다졌고요. 수영으로 지구력을 키우며 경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자, 그리고 마침내 결전의 날, 부모님이 두 손 모으고 지켜보는 가운데 첫 시작은 자전거 코스. 노아는 동생을 자전거와 연결된 트레일러에 앉히고 있는 힘껏 페달을 밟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러나 다른 아이들이 출발과 동시에 저 멀리 나아가는 반면 노아는 시작부터 뒤처졌고요.
당연하죠.
뒤이은 수영 코스에서도 동생과 탄 보트를 끌면서 헤엄을 쳐 나가느라 대열에서 한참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하지만 땀을 뻘뻘 흘리면서도 절대 네버 포기하지 않고 노아와 루카스는 마침내 함께 결승점에 도착했습니다. 자, 이렇게 정말 아름다운 형제의 여정을 끝까지 지켜보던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며 노아에게 You're my hero라고 외쳤다고 합니다. 더욱더 기적적인 일은요, 동생 루카스가 훈련 중 활짝 미소를 짓는 등 좀 더 풍부한 의사 표현을 하게 될 수가
<laughs>
어, 오, 웃네, 웃네요.
있었다고 합니다. 가야말로
웃네, 웃네. 언니랑도 방송을 하셨고 얼마 전에.
네.
언니랑은 어떠세요?
근데 언니하고 제가 이제 전 늦둥이 막내라서 나이 차이가 좀 나요.
음. 아, 그런가요?
얼마나요?
10살.
아,
아,
네.
진짜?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뭐 다투고 갈등이 있고 이런 거는 감히 제가 대들 수 없는 상대였기 때문에 굉장히 좋았던 기억만 있어요.
그렇겠다.
제 전 소속사에 저 박지영 선배가 같이 소속이 돼 있었는데
음.
배우 회사니까 또.
성격이 또 완전 반대세요.
아, 그래요?
어떻게 해요?
예. 굉장히 뭐랄까 화끈하고 굉장히 리더십이 굉장히
아,
맞아요.
풍부하신 분이고, 아니
리더십이 없어요?
아, 진짜 그렇게 들리는데?
저기.
예, 저 의지할 만한 선배가 아니라는 얘기가
성격이 좀 쪼잔한가요?
아, 그런 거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나 여기 붙어야겠다, 이쪽에. <laughs>
웰컴, 웰컴.
말 잘해야 돼.
그래.
재미와 의미.